존노잼 그리디어나 해야겠다. 일단 삼손은 다 채우긴 해야 되니까. 삼손한테는 이거 가성비 좋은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삼손은 맞으면 이게 딜이 올라가는데, 레이트는 이제 댐지가 10% 깎이는 대신 연사가 max가 되고, 얘가 또 연사 페널티가 있어요. 네, 스탯은 항상 말하지만 밸런스를 이뤄야 돼서. 아, 뭐야! 아, 헤이, 악마거지 있었는데 뭐 하는 거야? 이거 배 텄겠다 이거. 그리디어 특 돈 존나 늦게 나옴. 아니야, 재미없었어. 딱히 한잔하고 싶진 않았어. 내려간 데미지는 이제 블러디러스트로 채우면 되는데, 이 그리디어가 빨간 하트도 좀 이렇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리고 첫 템을 지금 카오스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카오스는 또 이제 빌드업 아이템이라서, 아니면 방금 판에 해금했던 MT 하트보다는 뭐냐 이건? 안 고치냐 이런 거? 소프트락? 열리긴 하네? <laughs> 열리긴 하네? 어이씨, 판정 좋네. 아마 게임에서 캐릭터가 그러니까 캐릭터가 공중이 아닐 때 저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그냥 열리게 설정해놨나 봅니다. 이거 위에도 몬스터 있지? 없네? 다행이다. 그쵸, 소프트락은 중대상이라. 아, 오! 조커! 카오스 먹었는데. 예기미. 자, 카오스 도와줘. 더 소울, 소울 2개, 눈물 반사, 천사별 나왔다. 아, 천사별 맛있는 거 많은데. 그리고 아까 악마거지를 좀 질러놨었죠. 예. 악마거지가 이게 그리디어는 하드 판정인데도 판정이 노마지랑 똑같습니다. 6번 넣어야 반응 한 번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재수가 없네요. 6번 쳐먹는 거 보니까. 뭐야? 이거 진짜 운빨 없는 건데? 아니 이거 자, 그리고 조커는 솔직히 악마천사방을 못 가는 마지막 스테이지 써야 이득이긴 한데, 왜냐면 그리디언 무조건 열리니까 그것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당장 파밍업이 급하기 때문에. 이거 아마 한 번이면 반응할걸? 이거 지금이 딱 마지막일걸? 어? 에서? 자, 에서는 일단 캐릭터가 공중에다가 데미지가 2가 올라가고 사용시 사각 판정이 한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레이트, 카오스, 소울을 버리는 건데 아까 소울이 천사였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쿨 타임이 하나라서, 아니면 이거 빌드업 해도 돼. 잠깐만. 이게 왜냐면 일단 쓰는 것만으로도 공중이 기모지거든? 기다려봐. 쓰더라도 배열부터 보고. 딱제로 눈물템 황방, 황방이죠 지금. 기다려. 오브 비방 아니야? 황방? 그러면 천사 가보고. 뭘로 나왔어? 악마다! 오, 이러면 한번 지를만한데? 카오스 좀 버리고? 아니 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 악마 먹고, 그 다음에 악마 먹고 2약 1000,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황방. 애매한데. 윤리, 아, 커자이 있다. 아이 씨발, 왜 커자이 비밀방 배열인데 중신 같은 거 씨. 아, 장신구 안 나왔어. 아이씨, 커자이가 있네요. 이러면 뭐 어쩔 수 없죠. 네. 아, 네. 아니 이건 또 너무 약하잖아. 아, 자, 커자이 씨. 이거 2% 돌아야겠는데? 이거 뭐 커자이 따질 때가 아닌데? 이거 나 지금 2% 돌아야겠는데 이거? 장점이라면은 천사방 조절할 수 있다. 카오스 조절 가능해. 턱이나 장점이다. 근데 이게 방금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카오스 때문에 배열이 카오스 된 것 같거든요? 악마천사 제대로 안 들어갔다. 아무래도 소재 아이템이 카오스라서 이게 원래 사각 지를 때도 카오스 나오면은 그 위에 배열들은 카오스 적용되잖아. 그러니까 5번이 카오스면은 6, 7, 8이 배열 상관없이 카오스 터지거든요? 아무래도 에서도 그 메커니즘이 발동이 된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그냥 똥꼬시였다는 거죠. 자, 지금이 노카오스죠? 아, 스펙업을 일단 이거 2피가 먹어야 되잖아.
그냥 존망한 거 같으면 개추? 소울 먹으면 소장 스탯. 뭐야, 비방 애 보여. 써야겠다. 아.
Puberty. Something's wrong. Full health.
불알스.
Puberty.
이 씨발 한 칸짜리들. 맞으면 개 아파. 아, 깨진오브. 아, 이거는 깨진오브가 비밀방을 보여줄 수밖에 없네. 방이 없어서. 저 맞으면 한 칸이에요, 무려. 자, 이 판만 깨면은 삼손 all 체크리스트를 다 채웁니다. 삼손의 체크리스트는 전부 다 채우지만 삼손을 한 판 더 해야 되는 굉장히 화가 나고 아이러니하고 아주 엿같은 상황이에요. 분명 삼손을 다 채웠지만 <laughs> 삼손을 한 판 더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럴 수가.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다음 웨이브는 돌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이미 천사방을 갔다 왔다. 두 번째, 그리고 여기 웨이브를 안 돌면 다음 악천사가 무조건 천사가 됩니다. 왜냐면 천사방은 일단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이 무조건 천사인데, 저는 아직 그 다음 악마방을 아직 룰상 확인하지 않은 판정이기 때문에 고기 조각 잘 봐야 돼요. 하니까 이거 일단은 스탯템이라서 차라리 카오스니까 나가고 이거 겸사겸사 스탯 먹으면서 다음 배열 보는 게 낫겠다. 그치, 이게 낫지. 그렇지. 스피드 0.2 관통, 그리고 그리디어에서는 관통 중대상이야. 그 다음에 짭쿼드 4발. 아, 이게 낫네요. 오케이. 자, 도와줘 카오스. 아, 뭔 근미애들이요. 아, 파스칼 샌들 반값 하나 걸렸다. 나 4.5잖아. 블랙홀 가자. 1박. 미미! 미미 활용도 존내 많아요. 일단 훔치는 거에서 이미 고트고, 이게 옛날에 훔치면 리필 됐는데 지금 안 되거든요. 미미짱? 이거 연사 2다? 그렇지. 여기 문 따는 것도 5원이고. 아니 미미쿤. 어? 아, 깨부 효과로 맞아도 문 따네? 피맥 하나 데미지 0.0, 데미지 1. 좋게 먹어 먹어. 뭐야, 갑자기 풀림. 가뿐띠. 그리고 깨진오브가 고트인데? 이거 맞아. 오! 오!
야, 이거 미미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블랙홀 먹으면 진짜 편하긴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블랙홀입니다. 왜냐? 울구한테 무한 블랙홀을 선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무한 블랙홀 요거 흔치 않거든요. 아, 미미는 이미 이번 스테이지에 역할을 다 했어. 아, 그러네. 미미로 이거 넘길 수도 있네. 근데 이거 무지성 넘긴다고 해서 지금 확정으로 깨는 게 아니라. 안돼! 자, 여기서 멈추고 실원이 쳤죠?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예, 블랙홀 샌드. 와, 개세다. 아니, 그리디어 블랙홀 꿀잼이지. 한방소환 갈까요? 블랙홀 한방소환. 자, 7. 핫! 핫! 아, 실패. 까비. 가만히 있어. 템 먹고 갈까? 아, 먹고 가자. 저주 면역. 아, 근데 블라 한번 먹으면, 아, 근데 이건 솔직히 굴리는 것보다 그냥 어차피 반값이라서 먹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 감기? 우와! 아, 돼지! 야, 무조건 사야 돼. 7쿨? 잠깐만, 이거 이런 것도 되지 않나? 야, 이거 무한 파밍 되지 않나요? Continue 기능 쓰면 이거 무한으로 되잖아. 잘 봐. 만약에 실패를 해? 근데 성공이네. 이렇게 하고 2원 안에 돌아가나? 그렇지. 줘봐. 와, 이거 완전 미대남 이 미친 새끼. 와, 럭 증가.
Luck up.
여기서 에이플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슬슬? 잠깐만, 웨이브 뭐야 이거. 안 끌려, 안 끌려. 너무 단단해. 너무 커, 너무 커. 석화 요시.
블랙홀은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블랙홀의 숨은 효과. 돌을 부시죠? 어! 플립이다! 아이템 뒤집어. 아, 잠깐만. 이거 파밍 개쩌는데. 아.
구독.
피싱님이 18개월 구독하였습니다. 끼야토.
피 어서와라.
아니.
끼야토.
여러분, 그리고 트위치 구독 풀지 마세요. 이거 연동 된답니다. 치즈게 팔로우랑. 아, 플립. 은방 하나 공짜, 황방 하나 공짜. 그리고 이거 돌리는 건 안 돼요. 돌리는 거 안 돼. 좋아, 난 블랙홀로 가겠어. 예. 소라트 하나, 25% 눈물 반사, 갑분싸, 블라트랩. 자, 풀사의 곱두배. 맛없군요. 맛없군요. 존나게 맛없군요. 아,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그거 안 나오나? 패스트범? 패스트범 나오면은 금폭 만든 다음에 폭탄으로만 컷 가능한데. 자, 이게 웨이브는 양심 없게 빠릅니다. 예, 무한 블랙홀의 시대가 오래됐다. 피해! 이런 고정형 몬스터는 끌리지 않으니까. 방금 맞은 건데. 어우씨. 8, 한방 소환. 핫! 아이고, 씨발! 아, 네이플. 괜찮습니다. 예. 관통이라서 또 사클 효율도 좋네. 아니, 이건 좀 쿨러 안 나오나? 쩔쩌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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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쩔 이거 얘가 죽어도 에이플 같이 깨져요. 야, 알바노. 뭐 지나갔냐? 신! 이거 구불 튈 때 무한 멈춰 가능한데. 우와, 씨. 썸넬 나왔다. 야, 이거 무조건 썸넬이지, 이거. 믿습니다, 카오스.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역시 결과론의 신. 게다가 관통도 있어서 가테도 효율 엄청 좋아. 자, 한방소환 가야겠지? 딸깍? 아니, 아, 폼 개 떨어지네, 원형. 야, 블랙홀 쿨 타임 미쳤다. 관통이잖아? 네, 눈물이 눈물을 막아줍니다. 5.3. 잠깐만. 여러분, 블랙홀 2개 나가요. 로복씨가 쏘는 것도 블랙홀 나감. 다 2개 나가. 이거 썩은 손 주의. 배터리. 와, 수트 지랄. 퍽.
넌 움직일 수 없다. 아, 야, 나도 끌어당기는데? 잠깐만. 야, 충격이 너무 세! 야, 나도 끌어당겨, 잠깐만. 블랙홀 이거 지금 한 번 쓰면은 4개, 2개죠, 2개. 연속으로 쓰면 4개까지 깔 수 있는 거죠. 와, 개꿀잼. 건강한 피. 뭐야, 나 Rusty Blood unlock 안 돼요. 이런 개옘. 지금까지 게임 존나 빡세게 하고 있었네?